안녕하세요, 에픽겜TV입니다. 여러분들 연말 마무리 준비는 다들 잘 하고 계신가요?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 에픽게임즈 스토어 소식 모아봤습니다. 바로 보시죠. 먼저 세 가지로 추려보자면 홀리데이 세일, 에픽 상품권, 에픽 무료 제공 아이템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데요. 먼저 홀리데이 세일은 1월 5일까지 기간 동안 최대 75%까지 할인을 해주는 엄청난 이벤트입니다. 제가 이 중에서 몇 가지 게임을 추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추천드릴 게임은 고트 시뮬레이터 3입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난장판을 벌이거나 이렇게 트롤짓을 하는 맵 하기 딱 좋은 게임이죠. 폭탄을 터뜨리고 갑자기 글라이더를 타고 날아갑니다. 이 미치광이 염소들은 남의 집 담장까지 그냥 무너뜨려 버립니다. 그래서 이 고트 시뮬레이터 3는 34,000원에서 할인된 가격 25,500원에 판매 중입니다. 다음 게임 추천은 피파 23입니다.
It's finally here. The World Cup is coming to the world's game.
이번 카타르 월드컵 다들 보셨나요?
I'm Sheldon Rogers, and alongside me is EA Sports FIFA senior producer Gareth Reeder to talk about all the ways you can experience football's greatest tournament free to all players in FIFA 23.
월드컵에서 봤던 최고의 선수들을 사용해서 우승시켜보세요. 피파 23은 무려 60% 할인된 금액 77,000원에서 30,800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Cheers, Sheldon. No matter where you are in the world or in FIFA 23.
Sacrificing so much and asking for nothing.
If you want to change the world, you have to be the kind of man who can make the hardest decisions.
마블 스파이더맨 리마스터링입니다.
Do you really need two of those?
오리지널 액션으로 가득한 스토리가 특징입니다.
I'm gonna go,
Do your thing.
You came to bring back the glory days.
58,800원에서 44,100원으로 25% 할인된 금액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Did you just leave your clothes on the kitchen floor?
지금까지 추천해드린 게임 이외에도 많은 게임이 할인하고 있으니까요. 에픽게임즈 스토어를 한번 들어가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에픽 상품권 소식입니다. 신규 출시 또는 할인된 게임에 15,000원 이상 지출 시 25% 할인되는 상품권입니다. 상품권 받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모든 활성 에픽게임즈 계정에 자동 제공이 되거든요. 사용 방법도 간단합니다. 에픽게임즈 스토어에서 단일 또는 다수의 이벤트 대상 게임 총합이 15,000원 이상인 개별 게임을 결제할 때나 장바구니 내에서 상품권이 자동 적용됩니다. 마지막으로 에픽 무료 제공입니다. 홀리데이 세일 기간 동안 게임 접속 시 무료 장신구를 증정합니다. 포트나이트 접속 후 아이템 상점에서 산타거프 의상 받기 가능. 1월 5일까지 무료로 즐기는 배틀그라운드.
에픽게임즈 스토어에서 무료로 다운받는 폴가이즈 스노우베리 costume, 로그인하고 3일 숙련도 부스터, 핵무기, 슬롯 및 테크노 컬러 팔레트를 무료로 받을 수 있는 워프레임. 네, 지금까지 에픽게임즈 스토어에서 진행하는 이벤트 소식이었습니다. 여러분들 모두 행복한 연말 보내시길 바라겠고, 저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메리 크리스마스.